말씀의 제목 다시 한번 우리 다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몇 번이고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본문입니다. 위대한 선지자, 그러나 지금은 탈진한 모습으로 있는 로뎀나무 아래 비참한 선지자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 안에도 있을 법한 실패와 탈진과 우울감, 무기력, 낙심 등의 모습을 읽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고백을 해요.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너무나 뜻밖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우리에게 침통한 이유는 바로 이 고백이 열왕기상 17장, 18장도 아니고 19장에 나와 있다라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열왕기상 17장부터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 그대로 한이 없는, 한계가 없는 은혜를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에게 부어주십니다. 북이스라엘 역사상, 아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든 왕들, 40명이 넘는 왕의 역사상 가장 악하다라고 평가를 받는 아합 왕, 그리고 더 악한 그의 와이프 이세벨, 그 시대를 살았던 것이 엘리야 선지자인데, 엘리야 선지자는 그 악한 시대에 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섭니다. 싸웁니다. 열왕기상 17장을 보시면은요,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합니다. 비가 오지 말게 해달라고. 그로 말미암아 3년 6개월 동안 북이스라엘 가운데 비가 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8장에는 그 유명한 갈멜산 전투가 벌어집니다. 갈멜산에서 악한 왕 아합의 눈 앞에서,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 앞에서 엘리야 홀로 850명의 아세라 선지자들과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과 싸웁니다. 그리고 이깁니다. 기도해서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게 해서 물에 세 번 젖어 있는 번제물을 불태우게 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간절히 기도했더니 결국 3년 6개월의 가뭄을 그치지 않은 큰 비를 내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 선지자는 열왕기상 17장, 18장에 의하면 하나님이 이 선지자에게 말씀으로, 때로는 불로, 때로는 큰 비로 임하게 하셨던, 사용하셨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능력이 엘리야 한 사람에게 집중된 것, 이것이 바로 열왕기상 17장과 18장의 말씀입니다.
보통 우리는요, 우리가 연약했는데 하나님이 강하게 해주셨습니다. 겸손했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야 선지자는 정반대입니다. 누구보다 17, 18장에 위대한 사역을 했지만 지금 19장에 누구보다 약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엘리야의 19장의 모습이 복음을 가졌지만, 분명히 내가 복음을 소유했지만 그 복음을 내 삶에서 누리는데 굉장히 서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을 준비한 이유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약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위대한 선지자, 그러나 지금은 실패하고 우울감에 있는 이 선지자의 내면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선지자가 17장, 18장에서 그렇게 위대한 분이었는데 이렇게 비참한 지경으로 돌아서게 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850명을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1000명, 2000명 더 강한 나쁜 선지자가 있었을까요? 아니면 아합 왕의 군사를 보내어서 암살조를 보내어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를 탈진하게 하고 엘리야 선지자를 낙심하게 한 것은 한 여인의 한마디 말 때문이었습니다. 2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그 내용이 2절에 나와 있는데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내일 내가 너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경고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엘리야는 지금 전무후무한 위대한 승리를 했습니다. 이 승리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굉장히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영적으로는 850명의 우상 숭배자들을 척결했습니다. 육적으로는 수년 동안의 가뭄을 한 방에 해결해버렸습니다. 게다가 자기에게 적대적이었던 왕 아합 앞에서 갈팡질팡하던 영적인 방향을 못 잡던 우매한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아무리 악한 여왕 이세벨이라도 이렇게 승리한 오늘 엘리야가 그 이세벨의 악함에 경고에 지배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이세벨도 아니고 이세벨이 전한 말 한마디에 무너져 버립니다. 이렇게 무너져요. 3장 초반 문장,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이 문장에는 세 가지 동사가 있습니다. 보고, 일어나, 도망하다라는 것이에요.
히브리어 문법의 와우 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and, 그러니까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는데 접속사 동사, 접속사 동사, 접속사 동사, 이렇게 접속사 동사가 연속으로 이어져 있으면 이 안에 틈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 엘리야에게 여왕의 경고가 들리자마자, 그 위협을 보자마자 일어나서 도망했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자시고 할 틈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엘리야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질문할 수가 있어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된, 그 위대한 승리를 얻게 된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습니까? 대답드립니다. 네, 하나님의 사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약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 주일이 무슨 주일이었어요? 부활주일 다음 주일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설교했습니다. 우리가 받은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기가 주인이라고 믿고 따르는 이 세상 가운데 진짜 우리의 주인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우리의 재림주가 되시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라고 설교를 했어요. 그런데 정확히 선지자 엘리야도 그렇게 설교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8장에 보시면은요, 우상 숭배에 찌들어 살던 그 시대에 홀로 우뚝 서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다라는 점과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능력 있게 선포했고, 하나님은 그의 선포에 물로서 비로소 말씀하셨거든요. 입혀 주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한 여인의 살해 협박으로 말미암아 듣고 일어나 도망합니다. 그 사이에 어떤 고민도 없어요. 그 사이에 어떤 결단도 없습니다. 그 사이에 어떤 기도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성경 말고 다른 복음을 붙잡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제가 믿기로 우리 오렌지카운티 제일장로교회의 전통 가운데, 신학과 신앙 가운데 그런 분은 안 계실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모두는 사도가 전한 복음의 전통 가운데 서 있습니다. 우리 중에 이단 사설에 빠지거나 거기에 귀를 기울인 분은 아무도 안 계셔요. 분명히 우리는 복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 누구라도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없는 인생을 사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가운데 누구라도 고민이 없거나 하나님께 원망 어린 기도 한 적이 없는 분이 계시냐고요. 그 또한 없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강하고 하나님은 변하지 않지만 우리는 약하고 우리는 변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능력의 한계의 그 지점에서 고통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고, 그리고 요즘이 더욱더 그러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성도인 우리에게는 고난 그 자체, 고통의 시간 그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고통의 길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누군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고통은 삶이 진지해지는 자리라고 말이죠. 그리고 결국 성도에게 고통은 내가 피조물이었구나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는 동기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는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의 삶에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은 우리가 원하지 않을 때, 우리의 예상 밖에 있을 때, 능력 밖에 어떤 사건이 터질 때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상한 대로 내 능력 안에서 인생이 진행되어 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처음으로 내 예상과 내 능력을 벗어난 편안한 상태가 깨지는 것이 바로 고통의 순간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그 지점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고통이 원인이 될 때, 내가 피조물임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런 고통을 주신 하나님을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에요. 다른 하나는 나도 피조물이었구나, 그러니까 피조물이니까 하나님과 이퀄해야지 라고 하면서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다시 만나든지입니다. 모두가 예상하다시피 성경에서는 고난과 고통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회복하라, 더 나아가서 고난 가운데 고난을 복으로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의 말씀 다 함께 시작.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할렐루야. 문제는 이것이 쉽지도 않고 이것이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는 고난과 고통이 오게 되면 그 자리를 피하거나 그 고난과 고통의 이유를 하나님 탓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피하려고 합니다. 오늘 엘리야처럼 말이죠. 3절 4절 제가 읽어요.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엘리야의 사역지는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야가 그 경고의 얘기를 듣고 정신 차리지 않고 곧바로 도망간 곳은 남유다의 맨 남쪽에 있는 도시 브엘세바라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는요, 그의 사역지를 떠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요, 아합 왕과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 여왕의 행정력과 군사력이 미치지 않는 곳, 가장 끝으로, 가장 남쪽으로, 가장 멀리 피한 곳이 그가 택한 바로 브엘세바였어요. 거기에서도 안심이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완을 거기다 두고 하룻길쯤 광야로 또 들어가게 됩니다. 만나게 되는데 한 로뎀 나무를 만나게 돼요. 분명히 나옵니다. 하나의 로뎀 나무입니다. 근데 로뎀 나무가 우리에게 굉장히 좀 친숙한 이름이기도 하고 이름이 참 멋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로뎀 나무를 무슨 키가 크고 뭐 상수리 나무처럼 이렇게 좀 그늘이 넓고 아주 멋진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찾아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로뎀 나무가요, 많이 자라봐야 1.5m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고 넓게 깔리는 나무입니다. 나무 이파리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덤불과도 같은 나무가 바로 로뎀 나무예요. 굉장히 낮고 넓게 깔리니까 그 밑에서 앉아서 그늘에 있는다 그러면 몸을 구겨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는 이 따가운 광야에서 햇살을 견딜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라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몸으로 보였던 850의 우상숭배자 앞에서 쫄지 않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기도 하고 땅에 물이 적시기도 했던 그 위대한 선지자가 지금 가장 남쪽 끝으로 사역지를 벗어나서 아무도 찾지 않는 광야 가운데 그 볼품없는 나무 가운데 몸을 구겨 넣어서 그늘을 피할 수 있다. 상상이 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현실에서는 복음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열왕기상 19장에 말씀하는 대부분의 주석과 설교자들은 이때의 엘리야의 상태를 우울증이라고 진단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보이는 모든 행동들이 병리학적으로 우울증 환자들의 그 증상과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처지를 한탄합니다. 홀로 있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과 섞이기를 싫어해요. 그리고 피한다라는 것이죠. 극단적으로 계속될 경우에는 자살 충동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떤 정신과 의사는 현재 엘리야의 상태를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 우울증이라고 진단을 했어요. 이런 겁니다. 사람이 오랫동안 어떤 일에 집중하다 보면, 최선을 다하게 되다 보면 우리 몸에 아드레날린 분비가 되는데 이게 소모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아마도 갈멜산 전투 같겠죠? 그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온 몸과 마음이 탈진하고 공허함을 느껴 우울증에 빠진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제가 들었던 수많은 목사님들 목회를 잘 하셨는데 건축을 잘 하셨어요. 멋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힘들게 되는, 탈진하게 되는 모습들을 저는 여럿 뵀거든요. 모두 맞는 말일 겁니다. 특히 엘리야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타당하고 임상적으로 검증된 분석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엘리야가 겪고 있는 것이 영적인 탈진이든 아니면 병리학적인 우울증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엘리야가 된 것은 엘리야 때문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때문이거든요. 그러니 엘리야가 약한 이때에, 엘리야가 비참한 이때, 그 엘리야의 약함과 엘리야의 비참함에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때에 하나님이 엘리야를 향해 무엇 하시고 계시는 건가? 하나님은 그 가운데 어떻게 행하시는가를 우리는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비록 엘리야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지에서 도망해서 아무도 찾을 수 없는 브엘세바로, 그것도 아무도 없는 광야로 숨었지만, 도망하여서 그 그늘 아래 비참한 자세로 생명을 거둬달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순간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 이민 생활 가운데 잘 될 것 같고, 팬데믹만 끝나면 뭔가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소망이 있었고 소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뭔가가 풀리지 않고 뭔가가 힘들고 있는, 여전히 내 인생은 실패밖에 없고 잘못된 선택의 결과가 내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나에게 과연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엘리야의 연약함을 도구로 삼아, 하나님 나도 연약하잖아요. 엘리야가 이런데, 그 위대한 선지자도 이럴진데 하나님 나 연약한 거 이해 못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셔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나의 나 된 것은 1번 내 덕분입니다. 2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몇 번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이거든요. 엘리야가 엘리야가 된 것은 엘리야의 능력과 스펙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도 그랬고요. 김 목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모두가 다 여러분 덕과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스케줄과 여러분의 모든 행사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아들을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은 여러 가지고 다르고 실패와 탈진과 우울감과 여러 가지 낙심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것은 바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엘리야의 이 연약함과 실패가 여러분의 핑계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잘못 들으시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엘리야의 이 연약함과 비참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가, 엘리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의 제목과 소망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설교의 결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3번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우리 세 분 이상 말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시작. 세 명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일으킵니다. 앞뒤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일으킵니다. 마지막 한 사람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아멘. 5절 6절 제가 읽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하나님은 엘리야의 그 인간적인 실패의 자리, 좌절의 자리, 그리고 초라하고 비참한 그 현장으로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치유를 시작하셔요. 그리고 그를 어루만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계속적인 용법이에요. 지쳐 쓰러진 그가 깨어날 때까지 만졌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툭툭 건들고 막 여러분 화난 어머니가 자식을 깨우듯이 그렇게 깨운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쁘게 소프트하게, 어떤 분은 이걸 거룩한 안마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렇게 회복될 수 있게끔. 되게 좋은 말 아닙니까? 아, 저도 그런 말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거룩한 안마 얼마나 좋습니까? 네, 너무 좋아요. 일어난 그가 그에게 뜨거운 떡, 이것은 이제 숯불에 구운 떡이 아니라 사실은 뜨거운 돌 위에서 찐 떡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원어로는. 그 떡과 물을 준비를 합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지점이 있어요. 제가 다음 주에 설교할 건데요. 여러분이 엘리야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사역지를 무단 이탈했습니다. 그렇죠. 아무도 사람 없는 곳에 그냥 굉장히 굉장히 좀 정말 비참한 모습 찌그러져 있는 거예요. 나 좀 죽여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도무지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하는 행동, 하는 말, 하는 발걸음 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천사가 왔어요. 자매 깨 보니까 하나님 천사가 왔어요. 그러면 놀라겠어요? 안 놀라겠어요? 이 표정이실까요? 여러분도 그냥 덤덤하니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실까요? 엄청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또 엄청 죄송하지 않았겠어요? 엄청 놀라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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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엘리야는 놀라지도 않아요. 웬일이십니까? 질문하지도 않아요.
저는 여기에 엘리야의 영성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비록 지쳤지만 실패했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만지심에 대해서 훈련을 받은 거거든요. 어쨌든 다음 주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그렇게 또 다시 잠듭니다. 그래도 아마 이것은 엘리야가 그만큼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치고 탈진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천사는 그냥 잠든 그 사람을, 엘리야를 그대로 둡니다. 기다려요. 그리고 또다시 일합니다. 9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왜냐하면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괄호는 한글 번역에는 없지만 원문에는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실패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하고 포기해버린 엘리야를 야단하지 않습니다. 지친 엘리야를, 숨은 엘리야를 다그치거나 책망하지 않습니다. 어디라도 찾아가시고요, 몇 번이라도 다가오십니다. 어루만지고 다시 채워주십니다. 그래 놓고 정신이 드니 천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임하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이 말을 원어대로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너보다 더 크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네 길을 감당하지 못할 거다, 맞는 얘기예요. 의역으로는 그 길이 너보다 더 커. 그러니까 네가 회복해야 돼. 무슨 말이에요? 아직 갈 길이 남아있다. 사명이 남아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길을 가려면 너는 더 먹어야 돼. 그리고 너는 더 쉬어야 돼. 그리고 너는 더 채워져야 돼 라는 거예요. 죽음을 구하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사명이 남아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뉘앙스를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야, 사명이 아직까지도 할 일이 이렇게 남았는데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지 않는 겁니다. 다그치지 않는 겁니다. 무엇보다 엘리야의 상한 몸과 마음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회복할 때까지 언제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지점, 회복되었으면, 준비되었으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갈 길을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8절의 말씀 마지막 시작. 이에 먹고 마시고.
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이 어디입니까? 850명 쉬었으니까 이제 851명째 아니었습니다. 다시 이세벨 눈앞으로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저 산이 신의 산이거든요. 하나님은 지치고 어쩌면 야단할 수밖에 없는 이 모습이지 않습니까?
정죄해도 마땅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역자로서 실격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고 찾아가고 기다리고 찾아가고 먹이시고 채우시고 먹이시고 채우시고 결국해서 그를 어느 길로 인도하시냐? 하나님의 품으로, 하나님의 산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는 40주 40야의 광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광야는 굶주림의 광야가 아닙니다. 이 광야는 없다라는 광야가 아닙니다. 이 광야는 모세도 갔던 광야이고 이 광야는 예수님도 가셨던 광야라는 거예요. 광야를 통과해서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하나님의 더 깊은 관계로 하나님은 엘리야를 초청하셨다라는 사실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 성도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달라야 합니다. 그게 그거지 아닙니다. 달라야 합니다. 성도의 고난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견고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 그 관계의 깊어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모두가 다 고난의 갈림길에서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는 것을 선택할 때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누구처럼요? 오늘 엘리야처럼요. 피할 수 없는 곳에 가면 사명의 자리를 벗어날 수 있게 되면 모든 문제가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친 내가, 겁먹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내 스스로 그렇게 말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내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붙잡으신다라는 겁니다. 몇 번이고 찾아오시고 몇 번이고 어루만지시는 거예요. 지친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더 깊은 관계로 우리를 부르신다. 그래서 결국 우리로 회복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인정해야 해요. 간혹 17장 18장처럼 엘리야가 하나님께 붙들려서, 그 거룩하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을 수도 있어요. 대단하지 않지만 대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거룩하진 않지만 거룩해 보일 수도 있지요. 위대하지 않지만 위대해 보이는 일을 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질은 여전히 연약하다라는 것이에요. 이세벨 여왕의 경고의 말 한마디로 저 남쪽 끝까지 도망쳤던 엘리야와 우리는 성정이 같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했던 이 고백이 바울만의 고백이 아니라 지금 엘리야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저와 여러분께 필요한 고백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약해도 좋아요.
그러니 여러분, 도망해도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로뎀나무 아래에 몸을 구겨 넣는 우스꽝스럽고 비참한 상황, 자랑스럽지 않은 상황이어도 좋습니다. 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까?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고 그 하나님의 강하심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몇 번이고 만나 주실 것이고 몇 번이나 만져주실 것이고 몇 번이나 먹이시고 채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꾸지 못했던 더 깊은, 자격 없는 우리가 꿈꾸지 못했던 더 깊은 하나님의 산으로 저와 여러분을 발걸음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연약함을 믿지 마세요. 인정만 하세요. 그리고 이 연약함 가운데 내가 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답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19장 9절부터 하반절 말씀이 나와 있는 다음 주 주일 말씀도 기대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4월 26일 우리 목사님께서 김성 목사 준비하셨던 전체 주제가 뭐냐면 찾아오신 예수님이에요. 따라합시다. 찾아오신 예수님.
찾아오신 예수님.
엘리야를 몇 번이나 찾아가셨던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우리 차례, 우리에게 찾아오실 그 예수님, 찾아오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환영하고 정말로 부흥회 때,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부흥회 때도 큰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